안녕하세요. 오늘은 킨텍스 지구의 아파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gtx-A 정차역이 예정되어 있는 킨텍스 지구에는 일산 킨텍스 꿈에그린, 더샵 그라비스타, 힐스테이트 일산, 일산 한류월드유보라 더스마트, 대방 DM시티스카이뷰등의 아파텔이 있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시세가 급등한 5개의 아파텔입니다. 킨텍스 지구의 상승률은 아파트와 아파텔들이 전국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들 아파텔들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전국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킨텍스 지구의 일산 한류월드유보라 더 스마트에 대한 투자 경험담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분양 시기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킨텍스 꿈에그린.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에 있는 킨텍스 꿈에그린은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동시 분양했는데 아파트 1100세대, 오피스텔 780세대, 49층 높이로 2015년 6월에 분양하였습니다. 당시 오피스텔 분양가는 저층 2억 9천, 고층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2019년 4월 입주를 시작한 오피스텔은 지난 2020년 6월에 6억 5천만 원, 그해 11월 8억 5천만 원에 송바뀜하였고 올해 2021년 3월 현재 실거래가는 9억 9천, 호가가 10억에서 13억대입니다. 분양가 대비 3배가량 오른 가격의 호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 엄청난 상승입니다. 참고로 오피스텔과 같이 분양된 아파트의 시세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킨텍스 꿈에그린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는 2020년 6월 10억 원을 처음 돌파한 뒤 2021년 14억 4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호가는 재고 16억입니다. 오피스텔보다 3억이 더 높은 호가입니다. 더샵 그라비스타. 더샵 그라비스타는 49층 4개동 1020세대로 2015년 11월에 분양하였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3억 7천만 원 선이었고 입주는 2019년 6월부터 순차적으로 시작했습니다. 2020년 1월에 5억 선의 거래가 되다가 그해 12월에 실거래가가 8억 원 선이었고 호가는 9억에서 14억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샵 그라비스타는 입주한 지 2년이 지나지 않아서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매물도 별로 없고 주변의 시세보다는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힐스테이트 일산. 힐스테이트 일산 아파트는 2015년 12월에 분양하였고 2019년 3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3억 1천에서 3억 7천만 원 정도였고 분양 당시에는 비싸게 느껴지던 분양가였는데 5년이 지난 지금 보면 매우 싼 분양가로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부동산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싸게 느껴지는 듯 합니다. 대방 DMCT. 일산 대방 DMCT 스카이뷰는 지하 4층, 지상 49층, 오피스텔 804호실로 2016년 11월에 분양하였는데 분양가는 84 타입 기준 3억 7천만 원 선이었고 입주는 2020년 4월경이었습니다. 2020년 최저가가 6월에 6억 선이었고 12월 최고가는 7억 4,500만 원이었습니다. 11월 호가는 11억에서 12억 선의 네이버 매물에 올라와 있습니다. 해를 넘겨 2021년 3월 현재 호가는 11억에서 14억입니다. 이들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들은 분양 당시 열기가 대단하여 신문 경제면에서도 연일 기사를 작성했고, 특히 일산에 거주하는 분들이라면 이곳에 청약을 하지는 않았지만 나도 한번 청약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킨텍스 지구의 아파텔 강풍이 대단했기 때문입니다. 일산 한류월드 유보라 더 스마트는 관광문화단지에서 공급되는 오피스텔 중 전타입이 소형 평형으로 구성된 첫 번째 단지입니다. 2017년 6월 지하 5층 지상 36층에 3개 동의 규모로 오피스텔 924실이 공급되었습니다. 일산 동구 장항동 일산 한류월드 유보라 더 스마트 2021년 2월 27일 35층 138제곱미터 타입이 5억 8,300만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호가는 동과 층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서 5억 2천에서 6억 3천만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 대비 3억 원 내외의 프리미엄이 생겼습니다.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2017년 2월 23일 오후 2시쯤 경기도 고양시의 일산 동구 장항동에 위치한 일산 한류월드 유보라 더 스마트 모델하우스에는 수천 명의 인파로 북적였다. 오픈 이전부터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해 오후까지도 대기줄이 형성됐다. 6.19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아파트 대신 규제를 피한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쏠리면서 유동인구가 풍부한 지역이나 역세권 주변으로 수요자와 투자자들이 몰려서라고 각 신문사들이 보도 내용입니다. 당시에 요즘처럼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청약하면서 일괄 청약하는 방식이 아니라 오피스텔은 길게 줄을 서서 선착순으로 청약을 신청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어 청약 하루 전인 20일부터 줄을 서기 시작해서 23일 청약일까지 한숨도 자지 못하고 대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이곳 일산 한류월드 유보라 더 스마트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앞서 분양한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의 높은 청약률에 따라 뒤늦게 청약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밤을 꼬박 새우고 아침이 되어 추첨을 했는데 추첨 결과 와이프와 제가 각각 하나씩 당첨이 되었습니다. 전 개인 사정상 분양권을 프리미엄 1,000만 원을 받고 매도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매도 순간 3억이란 돈을 날린 셈입니다. 2021년 3월 현재 피가 3억 이상 올라서 거래되고 있으니 말이죠. 그 이후 분양가는 폭풍처럼 상승해서 3억까지 올랐으니 황당했죠. 프리미엄이 한창 상승 중일 때 매도를 한 이유는 거의 2년 동안 피가 2천에서 3천 선을 오르락 내리락 했기 때문에 갑자기 1억으로 급등하자 오버타입이 피가 올라야 얼마나 오를까 하고 생각했던 것이 착오였습니다. 분양권은 입주장까지는 가져가야 한다는 저만의 룰을 깨뜨리고 만 것입니다. 그때 가서 입주를 하든지 분양권을 팔든지 결정을 했었는데 이번엔 섣부른 판단이었습니다. 제가 투자한 아파트는 모두 입주장 때 최고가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는 분양권을 매도하시려면 입주 바로 전까지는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호재가 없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들은 왜 급등을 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어느 누구든 딱 잘라 이거다 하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주택이 오르내리고 하는 것은 요즘같이 돈값어치가 무한정으로 떨어지면 실물 자산인 부동산 가격은 오르는 것이 당연하고, 부동산뿐 아니라 금은동, 아연, 니켈 등 원자재 가격도 함께 오르게 되죠. 또 심리적인 이유로 지금 부동산을 사지 않으면 안 된다는 불안 심리가 작동해서 너도나도 부동산을 사기 시작하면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 또 부동산이 오르게 되죠. 전세금이 크게 오르자 이참에 집을 사버려야겠다는 생각들이 많으면 집값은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킨텍스 지구의 부동산이 오른 이유를 위에 말씀드린 것 외에 어떤 조건으로 올랐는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킨텍스는 gtx a 정차역입니다. GTX-A는 2018년 12월 착공식을 했었죠.
그런데 정작 공사 시작은 반년이 지난 2019년 6월에 했습니다. 당시 김현미 장관은 2023년 개통을 장담했습니다. 실제 착공도 하지 않고 뜬구름처럼 말로만 무성했던 GTX였는데 GTX 공사를 비로소 한다니 GTX에 대한 기대가 환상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게 되고 GTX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상승했고 여기에 맞춰 GTX 역세권 주거지 시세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킨텍스 지구의 아파트들이 갑자기 상승하기 시작한 시기는 2019년 말부터 시세가 꿈틀거렸고 2020년 한 해 동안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GTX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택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온 것입니다. 공사를 가장 먼저 시작한 GTX-A의 시세 급등 현상이 확산되어 수도권 전역의 GTX 역세권 주택의 동반상승을 가져오게 되었죠. 주식의 격언중 주식은 기대감에 상승한다는 말이 있죠. 주택에도 그런 말이 있다는 걸 전 모르는데 앞으로는 주택도 주식처럼 시세는 기대감이 오른다고 얘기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겠네요. 그러면 킨텍스 지역의 아파트들은 계속 상승만 할 것인가? 상승만 할 수는 없죠. 악재가 생기면 떨어지기도 하는 것이 부동산이니까요. 기대감에 오른 시세가 막상 GTX가 개통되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떨어질까요? 오를까요? 아니면 보합세를 유지할까요? GTX 노선은 운정, 킨텍스, 대구, 창릉, 연신내, 서울역, 삼성역으로 이어지는데 모든 사람의 직장 위치가 서울역, 삼성역이 아니므로 어쩔 수 없이 환승을 해서 각자의 직장 위치로 가야 하는데 환승 시간도 걸리게 되고 교통요금도 비싸고 직장 출근 시간이 생각보다 크게 단축되지 않는다면 지금은 GTX가 모든 교통 문제를 해결해 줄 것만 같은 기대감에 주택 시세가 오르지만 GTX가 막상 개통되어 기대감에 못 미친다면 주택 시세는 어떨까요? 집값이 떨어질까요? 제 예측으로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최소 보합권을 유지해 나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유는 GTX는 지하철보다 3배 이상 빠르기 때문입니다. 느리고 답답한 지하철보다는 GTX 역세권 안에 든 주거지는 시세를 유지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운정에서 동탄까지 정차역은 11개입니다. 정차역이 적은 만큼 GTX 역세권 주거지는 희소성이 있는 거죠.
일산의 대장주 원티시 호가가 1월 초 15억, 1월 말에 18억, 3월 현재 다시 15에서 16억으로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너무 단시간에 급등한 것에 대한 피로감도 있었을까요? 그렇겠죠. 2021년에는 gtx 역세권 주택들의 시세는 잠시 쉬어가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킨텍스의 아파트의 시세가 서울의 마포 유명단지 아파트와 가격이 비슷해질 정도로 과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기간은 거쳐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gtx B, C 역세권 주거지에 투자하신 분들은 gtx A 노선이 가장 빨리 개통이 되니까 공사 진행 속도나 개통 시기에 맞춰 주변의 주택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주기적으로 체크하셔서 대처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은 매매 포인트를 잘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킨텍스 지구 아파트에 대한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항상 해피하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